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회사를 다니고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하다 보면 항상 우리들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고 부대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고 회사에서 같이 직원들과 같이 일을 하고 학교에서 학생들과 같이 수업을 듣고 항상 사람들과 같이 하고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사람을 만나는 게 참 어렵고 사람과 함께 있는 게 참 행복합니다. 사람과 있을 때 내가 더 가치 있게 느껴지고 사람과 있을 때 내가 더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 사람들과 만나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쉬우면서도 어렵고 힘들지만 너무 하고 싶은 게 바로 사람들과 함께하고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는 그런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자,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다. 참 어렵습니다. 참 어려운데 그걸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음, 세 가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진실되게 대하십시오. 진실되게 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싫으면 상대방도 싫습니다. 내가 좋으면 상대방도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대방은 상대방이 제일 소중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제일 소중하다시피 상대방 역시 상대방이 제일 소중합니다. 이 세 가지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진실되게 대하라. 이게 참 어려운데요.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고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내 모습이 좋은 사람이길 누구나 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으면 좋겠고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고 그런 욕구가 누구나 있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 참 중요한 욕구인데요. 요즘에는 많이들, 그리고 회사를 다니는 뭐 삼십 대 이상의 분들은 진실되게 대하라 와 조금 유사하게 편하게 대하고 내가 우선이 돼서 사람들을 만나는 느낌도 많이 받습니다. 내가 먼저이고 나를 생각하면서 상대방을 만나는 경우가 많은데, 어찌 보면 나를 생각한다는 건 꾸미지 않고 나 하고 싶은 대로 사람들에게 내 모습 그대로 보여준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진실되게 대하라는 건 결국은 가식적으로 대하거나 혹은 나를 꾸며서 내가 아닌 나로 상대방을 대하거나 하는 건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편하게 상대방을 만나고 내 마음 그대로 상대방에게 전하고, 그게 바로 상대방과 더 가까워지고 여러분 스스로를, 여러분 자체를, 그리고 여러분 본연의 모습을 상대방에게 보여준다면 그게 바로 상대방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내가 싫으면 상대방도 싫고 내가 좋으면 상대방도 좋다. 제가 많이 느끼는 방법이, 제가 많이 느꼈던 내용들인데, 같이 사람들이랑 밥을 먹습니다. 근데 내가 갈증이 납니다. 그러면 저는 항상 상대방에게 그리고 같이 있는 사람들에게 물잔을 돌립니다. 왜냐하면 같은 메뉴를 같이, 같은 반찬과 같은 메뉴를 같이 먹고 있으면 사람들은 다 똑같기 때문이죠. 내가 휴지가 필요하면 상대방에게 먼저 휴지를 주고, 내가 먹고 싶어서 손이 가면 그걸 먼저 상대방에게 주고 그 다음에 제가 먹으면 그게 바로 내가 하고 싶은 걸 상대방에게 하고 하고, 또는 내가 싫은 건 상대방도 똑같이 하기 싫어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당연할 수 있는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실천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내가 필요해서 뭔가를 챙겼으면 그걸 상대방을 먼저 주면 되는 거고요. 내가 이게 싫어가지고 하기 싫으면 그걸 먼저 상대방을 빼고 그 다음에 나를 빼면 되는 겁니다. 내가 싫으면 남도 싫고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뭐 적절한 비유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뭐 남자들이 보통 뭐 그 여자 연예인 이쁘다 라고 느끼는 경우에 보통 대부분 비슷한 성향이 있는 것처럼, 그리고 아, 그 사람 참 사람 좋더라 라고 얘기할 때 그런 내용들이 모두 똑같은 것처럼 사람들의 기준은 대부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준도 비슷하고 생각도 비슷하고 습관, 그리고 습성, 그리고 사람들의 본연적인 생각, 본능까지도 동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유사하겠죠? 동일하다보다는. 유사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그걸 먼저 상대방에게 주면 상대방도 참 좋아할 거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걸 상대방에게 주면 상대방이 너무 기뻐할 겁니다. 그걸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게 상대방 그리고 여러분 모두 내가 제일 소중합니다. 상대방도 상대방이 제일 소중하고요. 자, 상대방이 제일 소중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상대방을 소중하게 대하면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상대방은 상대방이 제일 소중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하는, 상대방이 경험했던 내용들을 잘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고, 같이 고민이 있으면 같이 고민해 주시고, 상대방이 멋있어 보이거나 상대방이 이뻐 보이면 마음껏 칭찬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박수를 쳐주면 됩니다. 아, 물론 이제 박수는 좋은 점 혹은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잘한 일에 대해서 장점을 해주고 장점을 말씀을 얘기를 하고 박수를 쳐주면 되는 겁니다. 누구나 제일 내가 제일 소중합니다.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왜냐? 나는 너무 소중하니까. 사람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칭찬을 해주고 아낌없이 이야기를 해주고 좋은 점을 치켜세워주고 좋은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자, 이게 처음에 얘기했던 진실되게 대하는 거랑 함께 보셔야 되는데요. 무조건 칭찬을 하고 무조건 잘, 뭐 무조건 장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잘한 점이 있으면 마음껏 칭찬해주고 칭찬할 거리가 있으면 마음껏 박수, 박수 쳐주고 그러라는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제일 소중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상대방이 제일 소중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소중하게 대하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집중해서 듣고, 그리고 상대방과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때 내 얘기를 사람들이 많이 열심히 듣구나, 재밌게 듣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게 그렇게 상대방을, 상대방과 대하고 이야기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한 하나하나가 바로 여러분에게 친근감을 느끼게 하는 요소이고, 여러분이 참 좋은 사람이라는 걸 느끼게 하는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너무 기본적일 수 있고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하게 보일 수 있는 이 내용들을 실천하고 함께 하신다라고 하면 아마 여러분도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사람들과 잘 지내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